한가한 시간이라 운동을 좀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. 몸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매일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고요. 오늘은 가슴과 어깨를 하는 날이었습니다. 인클라인 벤치를 오 세트를 끝낸 다음에 벤치로 들어왔는데요. 영상은 회원님들이 계셔서 다 찍을 수 없었네요. 벤치는 육십 킬로그램로 일단 서른 번 워밍업을 합니다. lat pulldown 느낌을 잡아서 배 힘 딱 주고 진행합니다. 워밍업이라고 해서 막 날리진 않고요. 오히려 이때 더 가벼운 무게로 자세를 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가슴 안쪽까지 수축에 더 많이 신경 쓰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횟수를 최대한 많이 해서 많이 열을 발생시키려고 노력합니다. 몸이 좀 달궈진 것 같아서 두 번째 세트는 바로 팔십 킬로그램로 열세 번 정도를 합니다. 일부러 여기서 힘을 다 빼진 않았습니다. 저의 기준에서는 팔십 킬로그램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여기서 많이 집중하지는 않는 편이고요. 좀 날립니다. 어느 정도는. 삼 세트째도 역시 백 킬로그램로 수행을 하는데 max를 한다기보다는 힘이 조금 남겨진 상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열한 번 정도를 했네요. 저에게는 백 킬로그램가 딱 좋은 무게인 것 같습니다. 느낌도 좋고 자극도 잘 오는 편입니다. 뒤에 무게를 조금 더 치기 위해서 앞에 두 세트보다는 휴식 시간을 조금 더 가져가는 편입니다. 남자는 오 킬로그램 안 꼽죠. 무조건 십 킬로그램씩 꼽습니다. <laughs> 아직 그런 옛날에 배웠던 대보협 마인드가 남아있어서 못 들 거 알면서도 오 킬로그램는 절대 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다치겠죠. 그래도 다행히 저는 몸을 사려서 그런지 다친 곳은 많이 없습니다. 천만 다행이죠. 자, 사 세트입니다. 백이십 킬로그램고 최대한 들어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 생각보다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인지 많이 들리지 못하네요. 이럴 때 조금 안타깝습니다. 예전에 나이가 좀 젊을 때는 참 더 많이 들었었는데 좀 아쉽네요. 아, 더 할 수 있는데 라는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에라이 모르겠다 한번 더 꼽아봅니다. 뭐 한번 가는 거죠. 뭐 깔리면 깔리는 거고, 운동하는 사람 마인드는 그렇게 돼야 되, 안 되겠습니까?
그래도 이번에는 손목 보호대를 좀 차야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웬만하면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지만 오늘은 안 될 것 같네요. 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. 될까요? 딱 들자마자 느꼈습니다. 아, 오늘은 아니다. 그런 날들이 있잖아요. 오늘은 될 것 같다, 오늘은 안 될 것 같다. 오늘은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는 거짓말 같을 수도 있지만 백팔십 정도는 가뿐히 들었었는데, 그때 물론 약을 쓸 때이다마는 지금은 돌출월이라 뭐 자랑스러운 몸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 같지가 않네요. 아쉽네요. 저는 가슴 운동이 끝나면 무조건 스미스 머신에서 등받이 없이 숄더 프레스를 진행하고요. 회원님들이 계셔서 다 치팅 못하고 마지막 세트 때 팔십 킬로그램로 최대한 밀어보고 너무 횟수가 나오지 않아서 무게를 절반으로 줄여서 드랍 세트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이후에는 side lateral machine에서 side lateral one hand로 오 세트 정도를 더 진행해서 어깨 긴장감을 조금 더 만들었습니다. 나이가 든다라는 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나이에 이렇게 유지할 수 있고 운동할 수 있다는 것에 늘 감사하고, 내일도 모레도 저는 항상 더 열심히 운동할 생각입니다. 운동이 마무리된 후에는 계란 여섯 개와 쌀밥 백오십 그램 정도를 섭취했고요. 소금은 이 그램 정도를 섭취했습니다. 저는 지금은 식단이 그냥 생활화 돼 있습니다. 물론 평, 주말에는 마음대로 먹습니다만은 평일에는 거의 지키려고 하는 편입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